여러분, 긴기아난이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작년 이맘때 긴기아난을 작은 포트 하나 손님이 사오셔서 선물 받았는데 너무너무 향기가 좋아서 제가 이렇게 조금 큰 종류 다시 사서 꽃을 보고, 작은 포트라서 너무 그래서 두 포트를 합식해서 심었더니 키 차이가 있어서 얘는 이렇게 키가 작고요, 얘는 조금 커요. 이렇게 종류가 다르다 보니까 그래서 작은 아이를 이렇게 뒤쪽에 심고 조금 큰 아이를 앞쪽에 심었는데 이렇게 그래도 화분에 여유 공간을 두고 심어서 요만큼 공간이 있어요. 그래서 한두 해 더 자라도 여기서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키운 아이가 지금 이렇게 예쁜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아유, 너무너무 좋아요. 이렇게 본인이 키운 꽃은 시장에 산 것도 예쁘지만 더 예뻐요. 여러분도 그렇지 않으세요? 아, 예뻐. 이제 요 꽃망울이 지금은 요렇게 피고 있는데 한 2, 3일 더 기다려주면 이렇게 좀 더 활짝 필 것 같아요. 그러면 제가 이거 좋아하는 건 꽃 색깔도 색깔이지만 그 무엇보다 향이 진해서 제가 향에 죽고 향에 삽니다. 그 향수의 향은 약간 인공적이라 그런지 좀 안 맞으면 두통도 있고 이런데 꽃향은 정말 그런 게 없어요. 그게 좀 다른 것 같아요. 저는 요 향이 진해서 하나 더 사서 합식한 긴기아입니다.